자동문 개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보통 자동문을 개방하는 이유는 이삿짐이나 큰 물건들이 들어갈 때 입구가 좁을 시 자동문을 개방하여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데요. 일단은 먼저 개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열어주세요. 이렇게 고정문도 열 수 있고 슬라이딩 문도 개방이 가능합니다. 이때 주의하셔야 할 점은 항상 전원을 꺼 주시고 문을 개방해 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문 개방을 하고 짐이 다 들어간 후에는 이제 문을 다시 닫아야 되는데, 문 닫을 때 문에 고장이 나지 않고 영향이 없도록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닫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. 문 닫아주세요. 문을 닫을 때는 이 고정문이 프레임과 수평이 되는지 꼭 한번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. 이상입니다.